축하합니다.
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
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
누구 생일인데?
박수!
연수야. 누구 생일인데요?
연수 누구 생일이야?
연수야. <laughs> 누구 생일이?
아빠 생일.
근데 왜 촛불은 연수가 꺼요?
연식가 맨날 맨날요.
맨날 맨날요?
응.
뭐가 맨날 맨날이에요?
연수가 맨날 맨날 거야?
네.
끄는 건 연수 담당이에요.
연수가 맘대로 하는 거지? 우리랑 같이. 안 위험해.
같이 약혼식 해요?
하는 거야?
어디로 잘라야 되노?
아빠는
아, 당연히 연수가 잡은 쪽이죠.
내가 나봐, 내가 해줄게.
힘이 어찌겠어.
같이 하는 거지요.
아빠 같이 해. 이렇게?
뭐야?
다 먹은 거 아니야?
칼 누가 먹어? 아무도 먹는 사람 없어.
빨리 먹어? 내가 먹을게.
에이, 먹는 거 아니야.
다 먹은 거야.
대박. 케이크 먹고 싶어?
응.
엄마 접시 주세요 하는 거야.
밥 주세요. 아, 더 볶음.